자, 고려가요입니다. 이제 우리가 고대가요 했죠. 고대가요, 그 다음에 신라향가, 그 다음에 고려시대 고려가요예요. 어, 이제 어, 그 앞에 거는 작품이 몇 개 안 돼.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작품이 나오고 굉장히 중요한 것이 나와요. 그래서 고려가요예요. 고려가요. 그래서 고려시대에 창작된 시가로 주로 민중 사이에 널리 어, 뭐, 전해진 소교를 뜻한다. 이 무슨 말이냐면 고려가요가 두 가지예요. 두 가지. 그러니까 어, 고려가요는 두 가지로 나눠져요. 하나는 경기체가가 있고 그리고 고려소교가 있어. 보통 우리가 고려가요 하면 이 고려소교예요. 그러니까 경기체가는 귀족들의 귀족들이 부른 노래예요. 그리고 고려소교는 어, 우리 같은 민중들이 부른 노래. 그러니까 사실 이 경기체가는 하나밖에 없어. 몇 가지 있는데 어, 내신에 나오는 거 하나, 수능에는 안 나와요. 근데 이 고려가요가 고려소교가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 알게 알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고려가요라고 하는 건 고려소교예요. 소교. 어, 그래서 이제 이걸 또 고려가사, 고려가요 줄여서 여요라 그래. 여요. 그래서 여요를 고려가요라 그래. 보통 여요. 어, 또 장가. 장가란 말이 좀 내용이 길어졌어요. 그래서 고려 장가라고도 하기도 해요. 어, 그리고 이제 어, 경기체가 중에 귀족들의 한림별곡, 요 한림별곡이 나와요. 요 한림별곡만 알으면 돼. 이것도 팔 장 중에 일 장과 팔 장만 알면 돼요. 나머지는 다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는 청산별곡, 서경별곡이 쭉 나와요. 만존충 가실이 쭉 나오는데, 그래서 고려시대에 창, 어, 창작된 시가로 주로 민중 사이에 널리 속, 소교를 뜻한 자, 예, 기억해 두시면 돼요. 아까 얘기했죠. 자, 향가문학, 신라죠. 향가문학이 쇠퇴한 후 고려 시가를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문자를 갖지 못한 까닭에 사실상 정상적 발달을 못, 어, 보지 못했다고들 한다. 고려시대에는 한문학의 문학의 주를 형성함으로써 우리 어, 문학은 민속문학적 위치에 명맥을 유지하고 평민문학이 귀족문학 두 가지 형태의 문학을 초래했으며, 경기체가 귀족문학이라면 소교는 평민의 것 두 형식으로 완전히 분리되었다. 자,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고려시대 때는 문자가 없었죠. 그러니까 문자가 없었고 음, 기록되지 않고 노래로 전해지다가 한글이 창제된 조선시대 때 그거를 어, 이제, 어, 이제 이렇게 한문으로 된 거라든지 민중에 불린 노래를 기록했어요. 예, 그래서 어떤 거는 앞뒤가 안 맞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기록하면서 그런 것이 있어요.
자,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그런데 경기체가와 소교는, 경기체가 귀족이라 했죠? 소교는 형태상 분명히 공통점이 있다 하여 고려시대 시가를 전체적으로 포괄하여 가요나 장가란 명칭보다 별곡이란 명칭이 적절한 게 별곡, 예, 특별한 노래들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볼게요. 자, 여기 중요합니다. 이제 고려의 특징이 있어. 특징. 자, 형태상 특징이 있다. 아, 이 고려가요가 향가나 어, 경기체가랑 똑같아. 자, 음수율 삼음절이 우세한다. 음보율은 일반적 삼음보, 구수율은 육군대. 자, 이거 어, 이거 안 해도 돼. 이것만 하면 돼. 자, 어, 삼 분 후 전체 정리 한번 해볼게요. 고려가요의 특징은 이렇게 하면 돼. 고려가요의 특징. 고려가요의 특징. 이렇게 하면 돼. 삼 분 후 이렇게 하면 돼. 자, 삼 분 후. 컵라면은 삼 분 후에 먹죠? 예. 이렇게 외우면 돼. 삼 분 후. 이 삼 분 후가 뭐냐? 삼음보예요. 삼음보. 다 삼음보야. 나중에 보면 다 삼음보야. 그리고 분절체. 예, 연이 나눠져 있어요. 연. 그러니까 일 년, 이 년 있죠. 일 년, 뭐 이 년, 삼 년 이게 다 어, 분절체라래. 그 다음에 후렴구가 항상 있다. 그래서 고려가요의 특징은 삼 분 후로 외우면 돼. 삼음보, 삼음보, 분절체 또는 연장체라고도 해요. 후렴구가 반드시 있다. 요게 고려가요 특징이에요. 그죠? 그래서 어, 삼음보 나오죠. 삼음보. 요, 그 다음에 어, 삼음보 어, 여기 나오죠. 삼음보. 어, 자, 그 다음에 분절체, 후렴구. 후렴구 있으니까 이 뭐야? 연이 나눠져 있다는 거죠. 예. 연이 중첩되어 한가요를 형성한다. 그죠? 연이 나눠져 있다. 그래서 고려가요의 특징이다. 이렇게 되면 됩니다. 어, 고려시대에는 한문학이 문학의 주를 형성함으로써 우리 문학의 민속문학적 위치에서의 명맥을 유지하여 왔고 평민문학, 귀족문학 두 가지 문학이 발생하게 됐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고려가요가 이제 이렇게 구전되다가 보세요. 여기 장가 형식으로 평민들이 입에서 입으로 구전되고 오다가 조선시대로 우리 글이 만들어진 성종 때, 자, 성종 때 <clears throat> 악학계본, 악장가사, 시용황학보에 들어왔다. 자, 이 여기 악학계범은 그래서 이제 모든 출전이 마지막 밑에다가 써 있어. 뭐 악학계범이든지 악장가사라든지 시용황학보. 그러니까 악학계범은 요거는 악보집이 악보. 네, 악보집. 악장가사는 가사집.
치용향악보는 뭐냐면 어, 요 종합적인 거야. 종합. 그래서 악보와 가사 같이 들어있는 거 요렇게 예, 전해지었다 이런 얘기. 요렇게 전해졌다는 걸 기억해 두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에, 가, 경기체가와 소교가 구분되어 있다라는데 뭐 어, 여기 음, 나중에 우리가 향가에서 배웠죠. 아소니마 아으 뭐 이런 말이 있죠. 요것이 나중에 후렴구와 연결된다 이런 게 기억, 기억해 두면 됩니다. 자, 음, 소교 아까 얘기했죠. 소교. 소교는 특징이 뭐냐? 어, 이제 사랑. 어, 소교의 특징이 있어. 내용, 사랑, 이별, 어, 그 다음에 어, 뭐죠? 민중의 아픔, 그 다음에 도망, 뭐 고난, 뭐 이런 것이 다 들어있어요. 이렇게 소교. 그 경기체가는 경기체가는 자기 자랑이 많아요. 어, 경기체, 어, 경기체가는 에, 이 과시야, 과시. 예, 그래서 어, 소교는 민중들의 노래고 경기 어, 경기체가, 그러니까 경기체가 중에 유일한 거 하나밖에 있어. 하나, 하나. 경기체가에서 유일한 거. 자, 왜 경기체가냐면 어, 경 보십시오. 경기도에 쓴 게 아니고 경 볼경체. 그 어떠합니까? 보십시오. 그 어떠합니까? 그래서 이거는 경기체가는 과시와 자랑. 그러니까 귀족계, 귀족의 특징이죠. 예. 요거는 하나밖에 없어. 우리가 한림별곡 어, 일 장과 팔 장만 알아두면 된다. 이렇게 소교와 어, 내용의 특징이 있다는 거 기억해 두면 됩니다. 어, 네. 뭐 지금 다 그런 얘기고요. 소교가 언제 형성, 어떤 형성 과정으로 거쳐 형성되는지 명확히 알 수 없다. 다만 현존 작품 구조, 음악 관련해 고려하여 형성 과정을 추정한 견해가 있다. 이는 현존 고려가요 가운데 상당수 작품이 별곡, 예, 별사, 아, 뭐 이, 어, 명칭이 붙어 있는데 주목하고 이 별곡체는 형성할 하나의 소교로 이제 민중의 노래로 어, 전해졌다는 얘기죠. 자, 뭐 이런 건 몰라도 되고 이론은 몰라도 되고 이제 이제 작품들이 나와요. 작품들이. 소교는 대부분 뭐예요? 작자는 알려지지 않죠. 그럼 민중들이 부른 노래니까 민중 입에서 입으로. 경기체가는 이제 한자로 저기 정해졌기 때문에 나중에 나옵니다. 그래서 소교와 민요 동일시하여 그 작자층 고려시대 민중층을 이해한 적이 있다. 그것은 소교 대부분 민, 민요 특유의 구조, 반복, 병치 원리에 의한 공식 관습 표현과 어, 민중 일상 소고 비요 뭐 이런 거 쭉 나옵니다.
한림별곡은 뭐야? 한림별곡은 귀족이랬죠. 귀족. 예, 지식인들 얘기하는 거죠. 자, 되게 그 십팔 세 관련된 노래도 많이, 쌍화점 이런 건 만두 가게인데 이거는 십팔 세, 십팔 세. 그래서 뭐 배울 필요도 없죠. 쌍화점 영화로도 나왔죠. 네, 이렇게 보면 되고요. 형식 아까 얘기했죠. 예, 형식 아까 삼, 삼분후 이 형식이에요. 삼분후. 삼분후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어, 주제. 남녀 간의 강렬한 사랑. 그죠? 어, 남녀 간의 사랑 혹은 그에 따른 이별 뭐 이런 것이 주를 이루고 있다. 자, 음, 청산별곡은 뭐 도피의 노래, 사러리 사러리 때 이거 있죠? 예, 나중에 배울 겁니다. 음, 요 정도로 보면 되고, 저 쓸데없는 게 많네요. 네. 자, 이제 예, 다 해, 했던 거 반복적으로 나오는데 이거 이거 봅시다. 이거. 자, 자, 동동. 자, 고려가요 동동. 네. 어, 이게 이제 월령체가라 그래서 어, 중요도가 한 별표 한 세 개 정도 됩니다. 가시리 별표 다섯 개, 다섯 개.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시리 배울 거예요. 처연가 필요 없고, 정가 정도 한 별표 두 개, 청상별곡 별표 다섯 개, 서경별곡 다섯 개, 예. 정석가 두 개, 사모곡 하나, 쌍화점은 별 필요도 없어요. 다 별 필요 없고, 예. 그래서 고려가요 중에 정말 중요한 동동 가시리, 정가정곡, 청산별곡, 서경별곡, 정석가, 어, 사모곡 요 정도만 우리가 공부하면 돼요. 근데 이제 이 내용이 길어요. 그래서 동동을 하나 할 때 한 시간 이상 걸리죠. 이걸 분석할 때. 그래서 어, 요런 것들을 앞으로 배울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고려가요 정리해 볼게요. 고려가요는 이제 신라의 향가가 쇠퇴되면서 향가의 영향도 있어요. 왜냐하면 고려가요에 향가에 이제 십구 채 보면 아으 아야 있잖아요. 그죠? 그게 영향을 받아요. 어, 나오죠. 어, 이제 그런 게 뭐 어디 있죠? 정가정곡이나 이런 데 있어요. 분명히 있지만 그러나 장가야 돼. 자, 어, 향가는 그래도 짧았어. 장가는 뭐냐면 길어요. 노래가 길어져. 근데 장가만 부르다가 안 되니까 단가도 나와요. 단가. 고려시대 때 고려 말에 단가가 나와요. 단가. 짧은 노래가 나와. 그 단가가 뭔지 아세요? 바로 시조예요. 시조. 그래, 시조가 고려 말에 시작돼. 그리고 조선시대에 시조가 발달되기 시작하죠. 자, 그래서 형식상 특징이 있어요. 삼분후, 삼음보, 분절체, 에, 연이 나는 분연체 또는 분절체, 삼음보 분절체, 그다음에 후렴구가 반드시 들어간다는 거 기억해 두면 되고, 고려 소교 어, 경기체가 분명히 그 부분만 기억해 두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가 고려가요 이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음, 짧죠? 어, 원래 오늘 작품 하나 하려고 그랬는데 에, 하기 좀 길어져. 어, 굉장히 좀 길어져서 이렇게 개념만 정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개념을 외울 필요는 없어요. 아, 이해만 하면 돼. 아, 고려 시대는 이렇게. 그죠? 여기 나오죠? 어, 고려 소교, 경기체가 두 가지, 두 가지 종류인데 중요한 건 소교다. 예, 소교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고려가요 개관 정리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습니다. 오늘 아 금요일 날 내가 운동을 해. 보통 여덟 시 반에 끝나는데 오늘은 좀 아홉 시 끝났어요. 아홉 시 끝날 때도 있고 그래서 보통 금요일 날을 아홉 시 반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안녕.
네, 안녕히 계세요.